도장이 바뀌죠? 그렇죠. 도장이 바뀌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유독 사전투표에서만 이렇게 인쇄된 도장이 찍히고 본투표에서는 도장이 다 바뀝니다. 그리고 사전투표에서만 빳빳한 종이가 발견되고 본투표에서는 그냥 통상적으로 접힌 종이가 발견됩니다. 도대체 왜 그럴까요? 사전투표와 본투표제에는 두 가지 차이점이 있습니다. 하나는 QR코드의 존재, 또 하나는 인쇄된 번호를 요구하기 때문에 이 500만 원이라는 숫자를 도대체 다 이미 투표를 했다, 이런 반응을 들은 사람, 겪은 사람이 있을 겁니다. 충남 천안에서도 그랬고요. 평택에서도 그랬습니다. 충남 천안 천망을 깐 윅스콘이라는 업체도 있습니다. 윅스콘이라는 업체도 있고요. 그리고 LG U+도 있습니다. 그 나라장터라는 그 조달청 사이트에 국회의원 선거 해가지고 치시면요, 선거관리위원회가 입찰받은 업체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윅스콘 아십니까? 한텔시스템 아십니까? 아이플러스텍 아십니까? 대부분 듣지도 못한 회사들이 많을 겁니다. 그런데 그런 회사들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중요한 제21대 국회의원 총선을 주관을 했다는 것 자체가 심각하게 문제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제 너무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지만은 이 정의당 심상정 그 덕양갑 같은 경우에는 똑같죠. 38, 39 뭐 차이가 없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나왔다라는 건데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제 바로 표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50대와 60대 이상에서 이분들 지지자들은 주로 누구예요? 우파 정당이에요? 좌파 정당이에요? 이해가 사전투표를 좌파들이 많이 했다, 이게 성립합니까? 아니요. 네, 아닙니다. 인천 연수을도 정일용 후보만 더 많고 정의당 후보는 작아요. 고양 덕양갑도 마찬가지입니다. 심상정 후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일률적이에요. 그러면 좌파가 사전투표를 더 많이 했다? 이게 성립합니까? 안 하죠. 지금 사전투표에서 좌파들이 많이 찍었다는 말 자체가 성립이 되지 않는 겁니다. 저는 이걸 보고 충격이었습니다. 대한민국 총선 중국인이 개표에 참가를 했다. 이게 뭐 기사도 나왔고 인터뷰도 있었으니까 사실입니다. 저는 그래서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는가요? 투표수랑 이거를 일치를 한번 시켜보십시오. 그러면은 투표소가 199면은 QR코드를 딱 찍으면은 마지막 뒷자리가 199로 나옵니다. 우리 그 사전투표 용지 역시 QR코드가 그 투표 용지 함은 이런 식으로 딱 정규 상자에 이렇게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도봉을이나 안산이나 이런 데는 보면 또 저는 밝혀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사진한테 개표하기 전에 투표함인데 여기랑 여기랑 좀 다르죠. 여기랑 여기랑 다르죠. 여기랑 여기랑 다르죠. 하여튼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 우리 민의원님 여러분 다 힘냅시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우리 변호사님들 정말 든든합니다. 네. 아마 이번에 잘못 걸렸습니다. 이렇게 투철한 나라 사랑하는 마음으로 끝까지 투쟁하시고 밝혀내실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아주 중요한 증언의 시간입니다. 전 육군 대령님이시고요. 통신 전문이셨습니다. 또 디지털 부대장으로 계셨던 우리 김관호 전 육군 대령님께서 이 컴퓨터 조작에 대한 프로그램 조작에 대한 내용을 자세히 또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김관호 대령님이십니다. 네, 컴퓨터를 조작하여야 아래에서 진행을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래 그 애플 컴퓨터를 갖고 왔는데 지금 여기하고 인터넷 여기서 제가 네트워크를 구성을 했습니다. 저하고 같이 네트워크. 내가 저와 같은 망을 가지고 내가 이와 같은 계획을 한다 그러면 퍼펙트하게 했다. 아주 뭐 너무나 쉬운 겁니다. 더군다나 제가 여기 지금 하나 만들어 놨는데 지금 바코드는요, 찍으면은요, 그 바코드에다가 제가 소위 말한 서정주 시인의 시도 집어넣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거기다가 내가 auto execution 소위 말한 파일을 갖다가 실행을 하라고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그럼 바코드를 딱 찍으면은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여러분들 참 재밌잖아요. 예. 지금 이제 조금 아까 이제 아직도 그래 조금 나왔습니다. 예. 지금 그 QR코드 같은 건 뭐냐면은요, 그 QR코드가 코드에 이걸 읽으면은 민주당을 통합당으로 바꾸십시오 라고 제가 바코드를 만들어서 보내가지고 딱 찍으면 바로 그와 같은 것이 그냥 QR코드가 리드면 어떻게 됩니까? 동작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여러분들 맨 처음에는 당일 투표를 했습니다. 좌파야 벌써 이미 다 나왔습니다. 그 이번에 선거의 문제점은 이미 작년에 가서 이 중국 사람들이 잘하는 게 뭐냐면은 QR코드입니다. 모든 생활의 모든 음식점에 가든지 QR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데가 사실은 중국 사람입니다. 두 번째, 중국 사람이 가장 화웨이 장비 얘기를 하시는데 사실은 화웨이 장비는 요번에 적용이 안 됩니다. 왜냐면은 우리가 데이터를 주고받고 이렇게 하는 데는 기본이 KT의 유선망을 썼고 안 보인 나왔다는 걸로 제가 한 고사성어로 하나 셌습니다. 머리만 받고 있죠. 대부분 이런 식으로 숫자로만 나오니까 아, QR코드가 숫자로만 여러분들 아시는데 다음 이렇게 숫자로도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QR코드를. 다음 제가 일부러 만들어봤습니다. 21대 국회의원 선거 서울 종로구 혜화 투표소 QR코드가 저렇게 나옵니다. 원래 규정대로 하면은 여러분들이 사실은 내가 QR코드 딱 읽어보면 내가 아, 21대 선거에 내가 어느 선거에 누구 그 번호까지 딱 나와야 되거든요. 지금 그게 안 돼 있는 겁니다. 다음.